저는 이제 로마를 떠나서 다른 곳으로 가려고 하고 있어요. 이제 기차역 터미널에 들어가요. 또 엄청 헤매겠죠? 제발 이번에도 잘 타자. 제 기차는 11시 30분이거든요. 근데 아직 10시 반도 안 됐어요. 그래서 아직 전광판에 제게 안 떠요. 그 플랫폼이. 좀 먹을 거 먹으면서 기다려야겠어요. 맥도날드에서 아이스크림 먹으려고요. Excuse me. 자, 먹고 갑니다. 이제 해봐서 알아. 자, 일단 빨리 가방부터 내려놓을게요. 지금 어깨가 끊어졌어요, 진짜. 2층? 아, 2층 못 올라가. 제발 자리 나라. 오케이. 어쩔 수 없이 2층 올라가야 돼요. 즐길 수 없으면 즐겨라. 한적한 곳에 자리 잡았어요. 제 친구예요. 또 다른 친구, 친구. 이렇게 세 명이서 아이스크림 먹어요. 일단 시간이 좀 남았으니까 아이스크림 먹고 또 나가면은 아마 전광판에 제게 뜰 것 같아요. 제 플랫폼. 지금쯤 다 아이스크림 만들어진 것 같으니까 한번 내려갔다 올게요. 짐을 이렇게 놔두고 가는 스타일은 아닌데 지금 뭐 훔칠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짜잔. 오케이, 내 가방도 완벽하게 있어. 느긋하게 아이스크림 좀 먹고 내려가면은 플랫폼이 보이겠죠? 젤라또도 맛있지만 저는 이게 더 제 스타일이에요. 짜잔. 다 먹고 이제 한 11시쯤 돼서 한번 내려가 보려고요. 이제 아마 전광판에 제 기차가 있지 않을까요? 저는 사실 나폴리 가고 있어요. 이제 이거 표를 찍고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우! 이거 타면 될 것 같아요. 저 혼자 자리예요. 짠. 게이득. 저기 산이랑 구름이랑 만나는 거 보이세요? 완전 이뻐. 나폴리 왔어요. 아, 나 뭔가 잘 다녀요 이제. 나폴리는 어떤 마을일까요? 같은 이탈리아지만 로마랑 나폴리.
느낌이 좋아요, 나폴리. 아, 여기는 또 로마보다는 살짝 시골인가 봐요. 뭔가 규모가 조금 더 작죠? 제가 어저께 로마에서 뽑았던 그 교통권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그 교통권이 사용 가능한지 봤더니만 그렇게 못한대요. 나폴리에서는 나폴리 교통권 사라. 그 말씀. 일단은 지하철에 가야 되니까 지하로 갈게요. 뭔가 여기 가면 있을 것 같아요. 라인 1을 찾아야 되는데 여기 2야. 어떻게? 침착해, 침착해. 지하철에 미치겠는 거는 핸드폰으로 좀 알아봐야 되는데 지하철에서는 핸드폰이 잘 안 터져요. 응?
Perro. Dove, dove?
응, first. 그래서 도와주려 그러는데 말귀를 못 알아듣겠어요. 제발 뒤에 사람 오지 마라. 진짜 나 40분 걸려요. 일단은 그 역무원처럼 생긴 분한테 티켓을 살려면 어디로 가야 되냐 물어봤어요. 그랬더니만은 오른쪽으로 가서 내려가라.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간 다음에 내려가려고요. 아니, 데이터가 안 터져요, 지하철에서. 여기 매표소 왔어요. 사람 찾았어요, 다행히. Hi. 3 days ticket.
No, I have 7 days. One day of 7 days.
오케이, 그렇지. 다행히 바로 앞에 있는 거 타면 됐었어요. 자, 들어간다. 슈! Let's go. 진짜 지하 깊숙이 들어가요. 오케이, 뭔가 감이 좋아요. 여기인 것 같아요. 탄다. 제발. 으이야. 아이고, 봅시다. 도착역까지 잘 내렸어요. 이제 올라가면 된다. 아무튼 첫 번째로 지금 해야 되는 것은 숙소에 가기. 다시 지하에서 쭉 올라가야 돼요. 엄청 깊죠? 이렇게. 이 나폴리 냄새구나. 오케이, good. 나의 숙소는 어디에 있나? 숙소 찾기 대작전. 와, 근데 여기 완전 느낌이 완전 남미? 남미 가보진 않았지만 왜 오르막길이니? 여기인가?
좆되는 거예요, 그냥. 그냥 소리 질러서 살 수밖에 없어요. 진짜 조금만 더 참고 안 되는 소리 지를게요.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많은 분들이 저를 도와주고 계세요.
4008.
예. 되게 쿨하시네요. 다행히 telephone으로 통화가 돼서 아저씨께서 내려오신대요. 뭐 아저씨인지 아줌마인지 모르겠지만. English. Yeah.
English. There are four keys.
Four key.
Four keys.
Yeah. Inside. Up.
Up, on right, and push, obviously. Oh! Oh! Up and push.
<laughs> Okay. Up.
Inside and push.
Push. Push.
Push a car without bro.
이렇게 들어가면.
We can go.
Okay. Let's go. Okay. 아무튼 이제 나폴리 왔으니까 나폴리에는 뭐가 있나, 숙소 주변에 뭐가 있나 한번 봐야 되겠어요. 유럽 엘리베이터 되게 신기해요. 이렇게 해서 타야 돼요. 이렇게 문 어머머 열어서 뭐 안전문? 그런 거 없어요. 바로 내려가주면 돼요. 내려가는 것도 한 번에 바로 내려가요. 누르자마자 빵 내려가요. 다 왔으면 이제 문 열고 나가는 거예요, 그냥. 오, 무서워. 그리고 문도 항상 닫아주래요. 이런 스타일로. 동네 구경 좀 해볼까요? 뭐가 있나? 어디 가지? 일단 직진할게요. 뭔가 로마랑은 다른 어떤 진짜 진짜만의 특유의 그 vibe가 있어요, 동네가. 아, 진짜 좋은데? 아, 나 여기 좋다. 로마보다 좋다. 나폴리가 어떤 동네인지는 몰라요. 일단 왔어요, 그냥. 그래서 이제 알아가봐야 돼요. 바다 있어! 바다 맞지? 어, 바다 맞아! 저기 바로 앞에 보이는 파랑파랑한 게 바다예요. 제가 지금 가는 곳이 문이 열었나 안 열었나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그냥 가는 건데, 아, 확인하고 갈까? 잠시만요. 오케이, 찾아봤는데 영업한대요. 근데 저 살면서요, 이거 뭐라 그러지? 케이블카. 이것도 대중교통이에요. 우와, 저 이거 타요. 근데 갔어요. 다음 거 오면 그거 타야겠다.
이제 타면 되는 거예요. 자리가 다 있네. 나 앉고 싶은데. 여기 앉을게요. 잘못 탔나봐요. 내려가요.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 이번에 올라가는 건가? 아, 이번에 올라간대요. 재밌네요. 이번에 올라가 볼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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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동전 떨어뜨렸어요. 와, 동네 엄청 이쁘죠? 와, 저 이런 교통은 또 처음 타봐요. 일단 이렇게 해서 나가는 거예요. 신기하다. 아직 이게 뭐 하는 공간인지는 아직 안 알아봤긴 했는데 그냥 이쁘다길래 왔길래, 아, 이쁘다고 해서 왔어요. 아니, 결제를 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 그냥 information 왔거든요? 갑자기 이걸 줬어요. 뭐 잘못 준 거 아니겠죠, 설마? 다른 사람 거? 일단은 그냥 들어가요. 일단 잠깐 여기 어떤 곳인지는 좀 알아야 되니까 잠깐 쳐볼게요. 지금 제가 여기 있는 곳은 이탈리아 나폴리의 카스텔 산텔모라는 곳이에요. 여기는 13세기에 처음 축성된 요새로 원래는 수도원을 지키는 방어 구조물이었대요. 요게 방어 구조물이었대요. 그런데 14세기 안주 왕가의 지배 아래서 지금의 육각형 형태로 지어졌대요. 육각형 형태인가 봐요, 이 건물이. 그 이후에 스페인 지배 시기에는 군사 요새로 강화됐대요. 한때는 정치범 감옥으로도 썼었대요, 이거를. 이 view가 말이 아니에요. 와, 더 높은 데서 볼게요. 여기는 지금 아직 초반이거든요. 저기 위에 사람들이 보이죠? 제가 이제 올라갈게요. 힘들지만 이쁜 건 못 참지. 꽤 많이 올라가네요. 그래도 이왕 온 거 제일 꼭대기 한번 올라가 봐야죠. 진짜 있잖아요. 너무 이뻐요. 이런 사진은 또 햇빛이 잘 드는 데서 찍어야지 이쁘거든요. 우와.
여러분, 이렇게 아름다운 이곳의 이름은 뭐였지? 잠깐만요. 카스텔 산테모. 카스텔 산테모래요. 힐링? 힐링 된다? 이런 느낌이 좀 받아요. 정말 안 와봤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저 지금 너무 배고프거든요? 나폴리에서 처음으로 뭘 먹으면 좋을까요? 지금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아, 머리 대박이네. 아쉽게 제가 다시 가는 길이 아까 그 타고 왔던 그 기기 있잖아요. 왜 기기였지? 아, 기울어진 기차. 나폴리 전철 타기. 자, 왜? 자, 제가 하루 무제한인데 계속 막혀가지고 들어가셔도 된대요. Grazie. Nice. 지금 밥 먹으러 가고 있거든요? 여긴가? Hi.
Hi.
아, sono da solo.
Solo da solo. One minute.
저 따라오래요. 여기? 이렇게. 아, 지금 되게 고민이에요. 파스타를 먹을까, 리조또를 먹을까? 진짜 두 개 다 맛있어 보이거든요? 나폴리 마피아가 리조또로 또 유명하잖아요. 한번 리조또 먹어볼게요. 아, 하나만 먹을 수 없어. 뭐 또 맛있는 거 없나? 피자 하나 시킬까? 아, 리조또 먹으려고 했는데 리조또 다 끝났대요 또. 아, 저는 파스타 운명인가 봐요. 그냥 파스타 먹을게요. 일단 기본적인 피자가 왔어요. 근데 치즈가 없네? 잘못 시켰나봐요. 치즈 없는 피자 처음이에요. 뭐 맛이 없는 건 아닌데 솔직히 로마에서 먹었던 피자는 부스럭거리는 게 많았거든요. 근데 여기는 바삭도 한데 되게 식감이 쫄깃해요, 피자가. 그래서 제가 가장 기본적인 피자를 시켰는데 이 피자에는 치즈가 안 들어간대요. 어쩐지 좀 쌌거든요. 이유가 있었나봐요.
Are you ready to eat?
야. 이 파스타는 되게 때깔이 좋아요 지금. 또 나폴리가 해산물의 그런 나라잖아요. 확실히 안 느끼해서 좋아요. 지금 양쪽 다 치즈가 없어가지고 되게 안 느끼해요. 완전 맛있겠죠? 근데 저는 이거 괜찮은데 먹는 게 너무 귀찮아요. 새우.
이 파스타 베이스가 오일인데도 별로 안 느끼해요. 나폴리에서 첫 음식 피자랑 파스타 먹고 이제 집 가는 길이에요. 전철이 끊겼나? 이 정도로 사람이 없다고? 저기에 9분 정도 뒤에 온다고 뜨긴 하는데 9분 있다가 안 오면은 뭐 걸어가거나 택시 타는 거죠 뭐. 제발 앉아서 가자. 제발 제발 제발. 앉았어요. 집에 다 왔답니다. 바로 집이 역에서 바로 옆에예요. 완전 자리 좋죠. 오늘 나폴리에 와서 나폴리가 저는 바다 근처인지도 몰랐어요. 그 정도로 완전히 나폴리에 대해서 완전히 알지 못했어요. 근데 그래도 오늘 이렇게 나폴리에 와가지고 예쁜 풍경도 보고 나폴리에서 맛있는 것도 먹고 아주 그냥 수고했어요 오늘 나.
가자 나가자 지금.
간다!
희망을 안고 내일의 꿈을 안고.